자, 이제 아까 이야기는 우리가 인간의 이야기 본능이 있다는데, 이 인간 속에 이야기 본능이 있다는 그 증거가 뭐냐면 바로 창조신화야. 세상에 있지 어떤 국가나 민족이 생길 때는 꼭 필수품이 뭐야?
신화.
그렇지. 창조신화가 항상 있지 보면은. 희한해요 보면. 근데 이 신화라는 게 창조신화 같은 경우에 그 동서양을 막론하고 패턴이 좀 비슷비슷해 보면은, 그 대표적인 게 이제 그 구약 성경에 있지 나오는 거 있지. 앞부분에 나오는 거. 그거랑 거의 다 비슷해. 뭐 처음에 뭐 빛과 어둠이 있었고, 그지? 카오스가 있었고, 정리가 되었고, 그 다음 뭐가 있나? 빛이 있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있지. 말씀이 있었다 하잖아. 말씀이 있었다는 게 뭐야? 이야기가 있었다는 거야. 희한해요, 보면은. 그리고 이제 뭐 인간한테 필요한 것들이 있지. 뭐, 불이니, 물이니, 바람, 뭐야? 또 농기구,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창조신이 있고, 꼭 거기에는 또 대리인을 또 붙인다고 보면은. 대리인한테 뭐 이제 그 농사에 필요한 것들, 그지? 그걸 우리는 문명이라 하지, 문명. 도구가 시작되는 거, 그지? 그런 것을 줘서 이제 문명이 시작되고 뭐 그런 건데, 그거는 뭐 우리가 좋은 예로 그 단군 신화도 마찬가지 아니야? 그래서 뭐 곰하고 뭐 호랑이하고 누가 곰이 인간이 되나? 곰이 인간이 돼가지고 그 다음에 뭐 이제 하나님이 뭘 주나, 뭐 농기구하고 뭐 뭐야, 농사짓는 씨앗하고 뭐 이런 거 주잖아. 바람이랑 뭐, 그지? 그런 걸 주는데, 그런 것들이 다 동서양의 이제 그 어떤 그 신화들은 다, 창조 신화들은 다 비슷비슷한데, 좀 특이한 신화가 있더라고, 어디 보니까. 뭐냐면 수메르 신화에 보면은, 또 희한해 보면 여기는 이제 유일신이 아니고 이제 뭐 곳곳에 막 신들이 막 있어. 그 신의 대리인들이지. 문명을 시작하는 신들이지. 근데 여기 보면은, 왜 수메르 신화는 좀 특이하냐 하면은, 이 엔키라는 이름을 가진 어떤 신이 있는데, 이 양반은 그 특이한 게 이제 브랜드가 뭘 가지고 있냐면은 운명을 거스르는 힘을 가진 신이야. 무슨 다른 능력도 아니고 운명을 거스르는다는 게 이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되나? 좀 이념적이라 해야 되나? 실제로 어떤 물질적인 게 아니라 이념적인 어떤 그런 걸 갖고 있는 거야. 이게 좀 되게 특이하잖아, 그지? 그런데 이거 이제 뭐 수메르에 보면 4대 문명 발상지지, 거기가. 무슨 강이야, 거기가?
무슨 뭐 강이 흐르고, 그지? 뭐 있는데 이제 엔키라는 신이 이제 여기에 자리 잡고 이제 뭐 문명을 시작한 거야, 그죠? 근데 강 건너편에 누가 시작하려면 인안나라는 이름을 가진 또 다른 신이 하나 이제 신장개업을 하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있잖아. 신장개업을 딱 하려 하는데 소문을 가만 들어보니 그 강 건너편에는 무슨 신이 그 뭐 운명을 뭐 어떤 그 좌지우지할 수 운명을 거스르는 힘을 가졌다는 그 브랜드가 있다니까 그거를 어떤 벤치마킹을 해야 되는데, 이제 사설이 이제 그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수소문 해보니까 이 엔키라는 신이 이 술을 좋아한다는 소리 듣고는 서서히 이제 건너가는 거지. 건너 이제 코를 때렸지, 그지? 아이고, 우리 저녁에 뭐 언제 술이나 한잔 합시다, 야. 그러니까 이 양반은 엔키는 이게 술 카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난 사람 그 신이라서, 아이, 빙고 하면서 했자 보자 이래갖고 둘이서 이제 술을 마시는 거야, 이제 엔키하고 이난나하고. 맨날 며칠 술 마시면서 이난나는 이제 오만 가지 엔키한테 이제 똥구멍을 간지럽게 했지. 하, 뭐 문명 일으키는데 대단하시다, 야. 근데 운명을 거스르는 그 능력이 있다는데 그거 나한테 좀 빌려주면 안 되겠냐, 막 이렇게는. 술이 만땅이 된 상태에서 아이고, 그러면 뭐 빌려가시오야. 그래서 냅다 운명을 거스르는 능력을 빌려와가지고 강 건너와서 다시 이제 문명을 일으켰지. 그러니까 건너편에서는 그건 내 브랜드인데 있잖아요. 내 특허인데 이거 뭐 돌리도 못 준다. 이런 뭐 전쟁이 일어나고 뭐 난리가 났겠지. 그렇지? 그런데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거는 도대체 어떤 민족이 일어나는 어떤 창조 신화에서 운명이라는 문제를 갖고 거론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특이한 어떤 상황이야. 근데 반대로 또 하나를 한번 보자고. 중국의 어떤 창조 신화에 보면은 중국에는 이제 하나님을 방고라고 했어. 방고라 했는데 이 방고도 또 대리인이 있어요. 대리인이 여와라는 대리인이 있어. 그래 이제 인간 하나 만들었지. 여자로. 여와라는 여자를 하나 딱 만들어 놓고는 있지. 성경식으로 하면 보기에 좋았다. 야. 근데 이 여와라는 이 신은 이제 혼자서 세상에 뚫레뚫레 돌아다니니까 재미없잖아. 뭐 꽃도 있고 나비도 있고 하는데 인간이 뭐야? 반신반인의 상태에서 인간이 있어야 되는 건지 무지하게 심심한 거야 이게. 창세기하고 또 거의 흡사하지 그런 것도, 그지? 근데 그래서 이제 뭐 나도 인간을 하나 만들어 봐야 되겠다 싶어서 어쩌냐 하면은 이제 진흙을 가지고 이렇게 이제 뚫뚫뚫 해갖고 인간 모양 만들어 갖고 훅 이제 뭐 영혼을 훅 불어넣는 거지. 그런 인간이 되는 거야. 근데 이 여와가 처음에는 이 인간을 만드는 과정이 매우 정성스럽게 만드는 거야. 그 소위 말해서 우리 저 자동차 정비소 가면 써 있는 거 있지. 닦고 조이고 기름 치자야. 막 인간 하나 만드는데 엄청나게 공을 들이는 거야. 근데 이게 이제 여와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작심삼일 스타일이야. 이것도 해보니 재미가 없어요. 심심한 거야. 그러니까는 지루해서는 어쩌냐면 새끼를 이렇게 꼬아갖고는 진흙탕에 둘둘둘둘 돌려요. 그래야 툭툭 던져버려. 그 다음에 막 어떤 막 흙덩어리가 막 튕기나가잖아. 튕기나가면서 그거 막 인간이 막 나오는 거야. 완전히 복불복이야. 어떤 인간들은 찌그러진 인간, 뭐 눈이 빠진 인간 있잖아요. 정신없는 인간이야. 오만 인간들이 막 나오는 거지. 그리고 그 안에서는 다행히 재수 좋은 인간들은 반듯한 인간도 나오고 있잖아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 두 가지 신화에서는 매우 중요한 메타포가 있단 말이에요. 하나는 운명을 거스른다는 어떤 메타포가 하나 있고, 하나는 있지. 자, 그렇게 여와가 막 새끼줄로 막 진흙 다 흔들어 갖고 아무렇게나 막 던지는 인간들이 있지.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못난 인간들이 막 나오는 거야. 지금 우리가 얼굴이 다 다르듯이 복불복으로 태어난 거야, 이거 있잖아요. 나는 왜 이렇게 못생겼을까? 이거 있잖아. 내 의지 아니야. 이 여아의 어떤 그거야. 이렇게 비비비 돌려 던지다 보니까 툭툭 튕기 나오는 거야, 이거 있잖아요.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운명은 내 스스로 할 수 없는 거야, 그지? 우리는 모두 던져진 존재인 거야. 그게 뭐야? 철학적으로 굉장히 이거는 중요한 메타포다. 우리는 모두 던져진 존재라는 거. 그것이 바로 하이데거의 실존주의가 바로 거기서 나오는 거야. 야, 놀랍지 않냐? 창조 신화에 있잖아. 하이데거의 실존주의가 이미 있잖아. 그곳에 있었다는 것이 중국 신화에. 자, 근데 이 두 가지의 개념이 인간의 어떤 있지. 자, 여와에 의해서 인간이 막 찌그러진 인간, 못난 인간, 제멋대로 있잖아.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막 던져진 존재로 태어났단 말이에요. 자, 이것은 또 무슨 의미가 있냐 하면은, 자, 그것으로 인해서 인간이 불평등한 거지. 불평등의 기원인가, 그것은? 그러면 인간이 다들 있잖아. 반듯반듯하게 태어나면 그것이 과연 축복일까? 찌그러진 인간, 이런저런 인간들이 막 태어난 건 인간의 재앙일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인간의 다양성이지, 다양성. 결국은 이제 다양한 인간들이, 제멋대로 된 인간들이. 자, 여러분들, 나는 그 이야기, 지금 이 이야기를 하면서 니들 얼굴들을 보는 거야. 다 달라요. 다 달라. 나는 이것이 여러분들이 전부 반듯하게 생긴 인간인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울퉁불퉁 있잖아. 제멋대로 생긴 것들이 세상에 보기가 아름답잖아. 그지? 자, 신화 속에서는 이런 어떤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이제 다시 이제 스토리텔링으로 돌아오면은, 이러한 이야기들이 쭉쭉 흘러오다가 지금 와서는 이제 그 숱한 어떤 뭐 소설이니, 원래는 이제 뭐 우리가 문서화된 이야기 어떤 구조에서는 가장 먼저 문서화된 게 이제 희랍비극이지요. 희랍비극이 이제 희곡이지, 희곡. 희곡인데 그 다음에는 주로 이제 우리한테 알려진 게 소설이고, 그지? 그리고 지금 현대 와서는 여러 가지 이제 매체로 이제 이야기들은 많이 분화가 됐는데, 자, 우리가 지금 주제로 삼고 있는 이 스토리텔링이라는 것은 도대체 이 스토리텔링의 집은 어디일까요? 장르적으로 말이야. 왜냐하면 이 장르를 지금 규정하기가 매우 애매해. 왜냐하면 이것이 오만 데 다 붙어 있는 거야. 소설은 문학의 어떤 분류에 들어가고, 그지? 연극은 연극의 분류가 있는데, 장르로서 분류가 되어 있는데, 이 스토리텔링은 오만 데 다 붙어 있단 말이야. 광고에도 스토리텔링이 붙어 있고, 뭐 영화에도 붙어 있고 있지. 심지어는 요즘 건축 잡지를 봐도 집, 뭐 건축물에도 뭐 스토리텔링 운운하네 해. 또 지방자치단체도 있잖아. 오만 가지 스토리텔링 운운하거든. 우리 지방의 스토리텔링은 뭐 있잖아요. 자, 도대체 그렇다면은 이 스토리텔링의 어떤 이 장르라는 것은 범주가 어디까지인가 있지. 자, 그 전에 그렇다면 우리가 이야기 구조에 이야기의 어떤 그 장르의 어떤 속성들을 먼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야기의 속성들은 어떤 게 있나? 첫 번째 우리한테 뭐 가장 잘 알려진 게 뭐야? 뭐 소설 아니냐, 그지? 소설도 있고, 또 뭐 드라마, 그지? 드라마도 있고, 또 영화야? 영화, 만화, 뭐 심지어는 노래 가사, 노랫말도, 그지? 노랫말이야. 노랫말 가사도 있고, 뭐 광고도 있고, 그지? 또 뭐 수필도 있고, 또 뭐냐면은 중요한 게 시라는 게 있지, 시. 그지? 시도 서사성이 있지, 보면은. 자, 여러 장르가 있는데, 이 특징들이 보면은, 이제 다 이제 이야기 구조야. 근데 각 장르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떤 포커스가 있어요. 소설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보면은 이야기, 이제 소설 작법을 보면은 뭐 그 안에도 여러 가지 이제 문법들이 나오지. 뭐 구성이 어떻고 있잖아요. 또 캐릭터가 어떻고 뭐 대사가 어떻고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설에서는, 현대 소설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문장의 힘을 갖고 이야기하거든. 문장의 힘이요. 문장의 힘으로 갖고 이야기를 끌고 간다는 거고, 드라마는 뭐야? 드라마는 일상성이지, 그지? 일상성이고, 이것도 뭐 구조적인 거, 구성이 좀 어떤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고, 영화 같은 경우는 가장 문법적으로, 영화에도 물론 어떤 뭐 여러 가지 뭐 대사는 어떻고 있잖아요. 뭐 여러 가지 문법적인 있는데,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화에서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플롯이야, 구성. 왜 구성을 중요시하게 여기냐 하면은 영화가 갖는 매체의 특징 때문에 그래. 보통 우리가 장편 영화 같은 경우는 그 내용적인 측면을 보면 장편 소설의 분량을 2시간 내외 안에 다 꾸겨야 된단 말이야, 이거를. 2시간 안에 장편 소설 분량의 이야기를 전달하려면은 2시간이 넘어가면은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힘들어. 이야기 집중하기가. 그러다 보니까 구성을 굉장히 중요시해. 그 구성 안에서 이야기를 끝내야 되니까 있지. 근데 또 만화 같은 경우는 매우 여러 장르 중에 가장 자유로운 장르야. 또 문법의 자유이지. 뭐 등등이 있지. 자, 근데 이 중에서 우리가 얼핏 보면은 가장 유사하게 느껴지는 게 뭐야? 일반적으로 보면 드라마하고 영화가 가장 유사하게 느껴지지, 보면. 생긴 게, 그지? 왜냐하면 우리가 드라마 대본이나 영화 대본이나 보면은 좀 유사하잖아. 가장 비슷한 것 같잖아, 그지? 근데 나는 전혀 이게 다르다고 봐, 이게 두 개가. 왜 다른가 하면은 이런 게 있어. 소설은 말이야. 이야기, 장편 소설이다, 이런 경우. 장편 소설 같은 경우는 이야기를 끊임없이 확장을 시키거든. 장편 소설은. 그런데 우리 영화 시나리오는 보면 이 장편 소설을 끊임없이 확장시킨 이야기를 가지고 압축을 시키는, 바로 이제 구성이지, 구성. 압축을 시키는 게 누가 압축을 더 잘하냐가 관건이야. 그 어떤 기교적인 측면에서는. 그런데 이 소설은 이야기를 끊임없이 펼쳐낸단 말이야. 펼쳐낸다면은 이 펼쳐내는 속성은 누구하고 비슷하냐면 드라마하고 비슷해. 드라마 우리 한번 봐봐. 미니시리즈 보면은 뭐 누가 A가 있고 B가 있으면 있잖아요. A와 B가 있잖아요. 수희하고 종호하고 둘이 있잖아요. 연애를 해요. 결혼 문제가 옥신각신 해요. 그런데 수희하고 종호 이야기만 집중하냐? 아니지. 그 다음 어쩌냐? 종호의 또 아버지가 있고요. 엄마가 있는데 엄마의 또 여동생이 있고, 그지? 이모가 있는데 이모랑 또 수희의 삼촌이랑 또 연결이 돼요. 연결되다 그 이야기도 한참 해줘요. 해서 다시 또 돌아와요. 자, 드라마는 매우 느슨해. 이야기가 막 펼쳐내면서. 왜 느슨하냐?
드라마의 매체의 속성 때문에 그런 거야. 왜냐면 집에서 사람들이 텔레비를 보는데 연속극을 보는데 말이야. 뭐 부엌에 가서 찌개도 끓이다가 있잖아. 또 얼핏 와서 보고 있잖아. 이야기가 이게 느슨하게 가야 좀 보다가 안 보다 해도 있잖아요. 대충 이야기가 연결되는 거야. 너무 밀도가 높으면은 드라마가 안 돼요. 끊기면은. 우리 대충 그렇지. 뭐냐면은 니들 미니시리즈 뭐 중간에 이제 뭐 하나 좀 빼묻다 하더라도 저 식당 같은 데 가서 앉아서 잠깐 밥 먹으면서 잠깐 보면 다 연결되지, 그지? 다 연결되잖아, 그게. 막 펼쳐져 있고 구성이 느슨하기 때문에 그래, 그거는. 그런데 그에 비하면은 영화는 있지, 매우 밀도가 높단 말이야. 고밀도야, 고밀도, 이게. 이거는 영화의 매체 때문에 그런 거야. 2시간 동안 극장에 앉아서 차렷자세로 앉아 보잖아. 집중했어요. 집중해서 보는데 밀도가 낮으면 안 되겠지. 돈 주고 왔는데. 그지? 이거는 고밀도단 말이야. 고밀도로 하다 보면은 어떤 게 있냐면은 상황을 매우 압축적으로 지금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 보지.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수희랑 종호야. 다시 이제 또 캐스팅 됐다. 자, 이제, 어떻게, 종호네 이제 집 거실이야. 자, 드라마다. 드라마 한 편 내가 이제 대본을 하나 만들어 볼게. 종호네 집 거실이야. 전화가 울려야. 전화벨 띠리리리리. 여보세요. 야? 수희가 전화 왔어요. 나 수희야. 종호야. 뭐 괜찮아? 그랬더니, 괜찮아요. 뭐, 어제 많이 울었다면서, 뭐, 어쩌고 저쩌고야. 둘이 이제 헤어져 갖고는 뭐 어쩌고 하는가 봐요. 대사 한참 나요. 그렇게 종호가 하는 소리가 뭐, 그래도 우리 다시 한번 봐야 되지 않겠니? 뭐, 그러니까 수희가 뭐 생각해보고 뭐 어쩌고요. 그래서 뭐, 그러다가 이제 한참 대사를 하다가는 종호가 하는 거지. 내일 뭐, 강남역, 어? 뉴욕 제과에서 7시 반에 보자야. 아니 뭐 스타벅스에서야. 7시 반에 보자야. 글쎄, 뭐 어쩌고저쩌고야. 땡땡땡이야. 자, 그 다음, 씬2야. 강남역, 전철역이야. 뭐, 수희가 걸어 나온다야. 걸어 올라온다야. 걸어오는 모습. 또, 씬3, 종호가 있잖아요. 초조한 표정으로 강남역, 뉴욕 제과에서 기다리고 있다요. 씬4야. 수희가, 저기, 뭐야, 뉴욕 제과로 들어서고 있다야. 이제 앉는다. 까지. 그래, 요 정도 하면은 드라마라면 뭐 몇 분, 한 3, 4분? 뭐 길면 4, 5분까지도 가겠지. 자, 요 드라마를 영화로 옮기면 어떻게 되나요? 영화 시나리오로 옮기면. 자, 종호 집 거실요. 따라라라랑. 수희가 전화를, 수희 목소리야. 나 수희야야.
둘이 점점점냐? 말없음냐? 긴장된 표정이야? 커트. 커트. 그러고 이제 씬 2야? 어디야? 뉴욕 제가야? 뉴욕 제가야. 그리고 뒤에 뭐 백시계가 있어. 7시 반이야. 수위가 들어오고 있어요. 끝. 그렇죠? 왜냐하면 그것만 해도 다 표현이 돼요. 그러면 한 15초? 한 15초면은 이야기 다 끝나. 그런데 드라마에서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되지. 아니, 가서 찌개도 끓이다가 있잖아요. 잠깐 또 아줌마가 왔어요. 있잖아. 보고는, 그렇군 하고 있잖아. 또 딴짓 하다가 전화도 받다가 있잖아요. 근데 이 중요한 상황을 15초에 지나가 버리면 어떡해요, 그지? 앞뒤 맥락이 안 맞잖아요. 자, 그래서 드라마는 이야기를 펼쳐나가는 거고, 영화는 이야기를, 즉, 이것은 이야기라는 것을 상황이지, 시츄에이션, 그지? 상황을 밀도 있게 압축을 시킨단 말이야. 전혀 달라요. 이 드라마랑 영화는. 생긴 거는 비슷하게 생긴데 전혀 달라, 막, 이게. 속성이. 그럼 가만 보면은 이 드라마는 뭐라고 속성이 비슷하냐 하면 소설하고 비슷하단 말이야. 장편 소설. 장편 소설 끊임없이 펼치네. 그러고 막 그 내면이 있잖아. 나레이션. 뭐가 어쨌는데 10년 전 그때 기분이 어쨌다는 둥 있잖아. 시시콜콜이 있잖아요. 뭐 그녀의 표정이 어쨌다는 둥 있잖아요. 상황에 대해서 계속 펼쳐내면서 이야기를 해. 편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 전혀 엉뚱한 생뚱맞은 시라는 거 있지, 시. 시라는 게 시의 본질은 뭐냐? 시의 본질은 여러 가지가 있어. 본질적으로 여러 가지 본질이 있지만 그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 보면은 언어를 절제해야 돼. 언어를 절제하지만 않으면 그것이 산문이 돼, 보면은. 산문과 시의 차이는 바로 그거야. 언어를 절제했는가, 언어를 펼쳐냈는가 했지. 행만 짤막짤막 해갖고 했다고 해서 그건 시가 아니야. 행은 있잖아. 길게 가더라도 산문 형식으로 됐더라도 그 내용이 언어가 굉장히 밀도 있게 갈 때 그것은 시가 되는 거고, 행을 있잖아. 시 형식으로 해놔도 언어가 느슨하게 있지. 가면 그것은 산문이야. 속성적으로 보면은. 그런데 이 시라는 속성이 뭐냐면은 결국은 언어를 경제적으로 활용한단 말이야. 자, 언어를 경제적으로 활용하는 어떤 속성과 영화는 상황을 경제적으로 활용한다는 거야. 즉 그러면은 속성적으로 보면은 영화 시나리오하고 시의 속성이 비슷해. 유사하다는 거야, 속성이.
맞닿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소설은 있지, 엉뚱하게도 영화하고 비슷한 뭐야, 이 시하고 맨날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이 드라마하고 비슷해. 속성적으로 펼쳐내는 거 있잖아요. 상황을 편안하게 펼쳐낸다는 거. 자, 이런 어떤 이야기의 속성이 있는데 그 좋은 예가 우리가 그 생각해 보면 돼요. 인간과 개의 관계. 그지? 자, 인간하고 가장 유사하게 생긴 게 뭐야? 원숭이 아니야, 원숭이. 근데 니들 원숭이 데리고 다니냐, 어디. 원숭이 안고 다니는 사람 나 아무도 본 적이 없다. 나. 집에 원숭이 키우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어? 그렇지. 그런데 이상하게 인간하고 유전자가 많이 차이 나는 있잖아. 개를 데리고 다녀, 맨날. 개 죽으면 있지. 그 패닉이 빠지잖아. 개 이름 뭐 봐봐. 패닉이 빠져요. 사람들이. 물론 뭐 경우에 따라서는 개를 좋아하는 종류가 조금 달라요. 뭐 먹는 거를 한 몸으로 있잖아요. 하는 어떤 경우도 있지. 요즘 이제 삼복더위가 다가오니까 이제 서서히 이제 또 다른 방식의 개를 좋아하는 사람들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보면 개를 뭐라 하나? 반려동물이라 하지. 자, 인간과 개의 관계, 인간과의 원숭이 관계. 자, 그걸 생각해 보자고. 그것은 바로 인간과 원숭이의 관계가 영화 시나리오와 드라마의 관계인 거야. 생긴 거는 비슷하게 생긴 데 있잖아. 사실은 전혀 비슷하지 않다는 거. 영화와 시는 생긴 거는 전혀 다른데 매우 속성적으로 유사하다는 거. 드라마와 소설은 생긴 거는 전혀 다른데도 속성적으로 매우 유사하다는 거. 자, 이야기 문법은 이렇게 있잖아. 내재된 문법이 각자마다 있어 보면은. 자, 그런데 도대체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이 스토리텔링의 문법은 도대체 무엇일까? 스토리텔링에는 문법이 있단 말이야. 스토리텔링은. 또 스토리텔링의 문법과 스토리텔링은 어떤 형식을 갖추고 있을까요? 한 5분만 쉬었다가 다시 또 이야기하자.